추석이 며칠 넘지 않았네요. 시니어 자가운전자들을 위해 추석 연휴 고속도로 통행에 대하여 안내드릴게요.
올해 추석도 고속도로가 전부 무료라고요?
시월 사일 영 시부터 칠 일 밤 열두 시까지 전국의 모든 고속도로가 무료입니다. 재정 고속도로는 물론 민자 고속도로까지 전부 포함돼요.
경부선 버스 전용 차로는 연휴 동안 새벽 한 시까지 단속되니까 꼭 확인하세요.
혼잡 구간은 경부선 서울에서 천안,
서해안선 서평택에서 군산,
영동선 원주에서 강릉, 그리고 수도권 판교와 제이경인 장수나들목 주변입니다. 실시간 정체와 씨씨티비 정보는 고속도로 교통정보 앱에서 실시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준비만 잘해도 이번 추석 귀성길은 훨씬 편해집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